다시 해도 돼요?
많이 드시고
좋은 일만 있기를 가득하겠습니다.
풍성 한가위 보내세요. 한가위 아니잖아요.
곧 이제 한가위가 오는데 죄송해요.
사랑하는 팬 여러분,
곧 설날이 다가오는데
올 한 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
즐거운 설 명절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
올해도 건강한 한 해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.
설 명절 맛있는 음식 많이 드시고
즐거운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행복한 명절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다이노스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
꼭 다시 V2를 할 수 있게끔 응원 많이 해주시고 떡국 많이 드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코로나 빨리 없어져서 야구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Hey NC Dinos fans, Happy New Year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